하이루, 안녕하세요. 저는 나루하늘입니다. 오늘은 엘신남이자 철벽남인 지옥테러 몰카를 한번 해보죠. 재밌겠다! 먼저 지옥테러는 쉬운 남자가 아닙니다. 그 쉬운이 어느 쪽만은 아니에요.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자기는 잘 안 속는다는데 둔해서 잘 모를 겁니다. 그치만 쓸데없이 철벽. 그럼 둔하지만 철벽이라 잘 뚫리지 않는 지옥테러 몰카 기기! 카톡으로 기기. 역시 난, 난 원스. 이거 봐라. 이거 사십 몇 번 해보는 걸 아직도 씹어요. 아직도 그냥. 그때 답장 안 올까봐 진짜 조마조마했었어요. 그럼 망하는 거잖아, 내 컨텐츠. 시작도 못하고. 봤어. 내 컨텐츠 살려줄 생각이 있었나봐 라고 생각했죠. 아, 이렇게 보내는 이유요. 얘는 제가 카톡 보내는 거 겁나게 싫어하거든요. 소시오패스인가 뭔가는 자주 연락 보내면 싫어하는 거 아닌가. 아, 이때 영어 테스트 한다고 했어야지, 바보야. 그냥 이렇게 막 지르면 안 돼. 내가 이럴 줄 알았지, 이럴 줄 알았어. 철벽이 아니라 넌 다이아벽이라 그래. 좀 넘어와 주지. 좀 문 좀 열어주면 안 되나? 철벽인가 뭔가. 이렇게 진실을 알려주는 아주 아주 착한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 나루하늘. 여기부터 또 씹었어, 또. 와, 대실패, 대실망. 나 실망해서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. 이 봐라. 헐 뭔데, 헐 뭔데. 그만요. 거짓말, 헐은 뭔데 이거. 뭘 이런 걸 안 속아 잘 속는 것 같은데. 그게 철벽이라서 둔한 것 같은 거 아닌가? 아닌가? 아무리 그래도 받아주는군요. 철벽이어도 착한 남사친입니다. 급솔타라고 싶어 찍어봤는데요. 재밌으셨다면 웃음 장벽 그딴 건 없다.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옥테러 채널 가셔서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사실 해나는 부분에서 좀 설렜었어요. 뭔가 귀엽다. 아, 귀여워.